오늘도 강장 효율 좋은 강화 매물 몸빵 강화 때려본다. 오늘 때려볼 아이는 이십사 챔스 우파메카노.
민재랑 듀오잖아.
아따, 이미 대장 시즌에 스탯 좋아.
일 카 구매해주고 이 카 재료 사주고 이 카 갈 때는 백팔 내장 확률은 육십일 점 팔 퍼센트.
매일 강장 추천 매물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
대리는 갓대리로.
삼 카 재료 사주고 삼 카 갈 때는 백십오 장 확률은 오십오 점 팔 퍼센트.
구독과 좋아요 알잖아!
호로로를 다이렉트로 그냥 가.
마지막 사카 재료 사주고 사카 갈 때는 백십이 다섯 장 확률은 사십사 점 사 퍼센트.
들어가보자.
우파메카노 빛이랑 같이 결승 가보는 거야!
과연
졸라게 타이트하다 씨발!
이렇게 삼천칠백억에 팔면 일 트 천오백이십육억 이득, 이 트 천백팔억 이득, 삼 트 육백구십억 이득, 사 트 이백칠십이억 이득이다.
효율 좋네.
은카 바로 간다.
주말이다. 눈치 챙겨라. 은카 그냥 줘라.
강제 뮌헨코인 탑승.